마곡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이 집단 행동을 재개했습니다. 코로나19를 의식해 대규모 집회가 아닌 1인 시위 방식을 택했습니다. 김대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손팻말을 든 주민들이 간격을 두고 앉거나 서 있습니다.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취소하라는 문구가 눈에 띕니다. 마곡 열병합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또다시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. 지난해 구청 등에서 여러 번 대규모 집회를, 또 올해 구청 신년인사회 때는 침묵 시위를 펼친 바 있습니다.
우리가 한 1년 전부터 이 발전소 반대 <clears throat> 운동을 해왔는데요. 우리 입장하고는 상관없이 서울에너지공사에서는 계속 그 프로젝트를 진행시키고 있기 때문에
이번에는 여러 명이 20m 넘게 거리를 둔 채 1인 시위를 하는 방식으로 열병합발전소 건설 반대 입장을 나타냈습니다. 코로나19를 의식해서입니다. 열병합발전소는 건강에 해롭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했습니다. 1인 시위 장소를 구청 앞으로 잡은 건 구청장이 건축 허가를 내주지 않길 바라는 의도라고 설명했습니다.
그 유수한 언론, 학자, 교수님들이 그렇게 주장하시고 있고, 우리는 그렇게 그 사실을 토대로 이렇게 발전소 반대 운동을 하고 있고요. 전국적으로 사실상 이 발전소를 찬성하는 동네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서남집단에너지시설이라 불리는 마곡 열병합발전소 건설은 서울에너지공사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. 현재 환경영향평가가 진행되고 있는 단계며 지난달 협의체도 꾸렸습니다. 또 이달 말쯤에는 주민 설명회가 예정돼 있습니다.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.